안 사면 10만 원.
귀여워. 콩알이야, 콩알. 이게 같이 있으면 좀 위력이 좀. 헐.
팬 여러분의 안전한 경기 관람을 위해 비상시 대피 요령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화성실내체육관의 경기장 좌석은 1층과 2층으로 1층 비상구는 4곳이 있습니다. 화재, 지진,
그리고 둘이 같이 있으면 더 잘 보여요. 그러네, 저기, 저기, 이부션. 앞으로, 앞으로, 전. 내가 하나 더 먹어봐요, 우리.
옆에 그 나. 저기. 총알이. 그리고 되게 오늘 정말 이렇게 평소보다 더 다른.
최첨단 AI 도시로, 풍성한 역사와 문화예술이 가득한 도시로,
인천은 주말 경기 아닌 이상 바로
생물 다양성을 존중하는 환경도시로 나아갑니다.
있어요. 또 이제 왔다 갔다 할 거지 또.
왜 도전하면 돈이 1등? 지금 IBK 벤처 투자에 특별한 투자가 시작됩니다.
조교는 아니고 이제 대학원생은 보통 이제 대학원생도 전업, 비전업이 있거든요.
모험을 시작하는 초보 창업가에게 아낌없이 투자하고
비전업은 이제 일을 다니면서 학교.
그의 여정에
소영이는 자기 귀여운 거 알까? 알지 않을까요?
창업이라는 작은 씨앗이 자라 대한민국의 놀라운 내일을 만들 기업이 되는 곳. 이곳은 IBK가 만들어가는 특별한 창업 공간 IBK 창공. 당신의 빛나는 가능성이 더 나은 이끌다. IBK.
네, 오늘도 어김없이 알토스 선수들을 응원해주시기 위해 경기장에 찾아주셨는데요. 쌀쌀한 날씨 속에도 우리 선수들 응원해주시기 위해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시작에 앞서 코트에서 몸을 풀고 있는 알토스 선수들 힘이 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플래시 사용 금지, 경기 진행 방해 금지, 타 관람객 시야 방해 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불법 중계 및 경기 영상 불법 유포 금지, 성모욕감 유발 행위 촬영 금지, 정치적 메시지, 플래카드 또는 국기 훼손 금지, 선수 혹은 타 관람객 불편 유발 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관람 에티켓을 지키지 않을 시 퇴장 조치될 수 있다는 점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토스 복합문화공간입니다. 경기장에 일찍 오신 팬 여러분께서는 알토스 복합문화안전출구 옆에 위치한 안내데스크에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경기 중 이벤트 통해서 선물 받으시는 분들, 당첨되시는 분들 안내데스크로 이동하셔서 메시지 신청곡 전광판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W4구역이네요. W4구역 G열 16번에 앉아 계신 분이고요. 배구 직관 오고 싶어서 부모님을 모시고 왔는데 이제는 부모님이 더 배구에 빠지셨습니다. 올해 경기도 얼마 안 남아서 벌써 아쉽지만 남은 경기도 선수님들 부상 없이 행복 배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모님과 함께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들께 승리를 선물로 전달해드리길 바라면서 자, 역시 W4구역이네요. W4구역 G열 16번에 앉아 계신 분이고요. 배구 직관 오고 싶어서 부모님을 모시고 왔는데 이제는 부모님이 더 배구에 빠지셨습니다. 올해 경기도 얼마 안 남아서 벌써 아쉽지만 남은 경기도 선수님들 부상 없이 행복 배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모님과 함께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들께 승리를 선물로 전달해드리길 바라면서 신청곡인 부석순의 파이팅 해야지 우리 선수 파이팅 할 수 있도록 신청곡.
자, 고사실 파이팅 해줘 오늘 두 번째 신청곡 들어봤습니다. 바로 이어서 몸대들 세 번째 응원의 메시지와 신청곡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원대들 오늘 마지막 응원의 메시지와 신청곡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선수들의 신청곡과 그리고 음악을 듣는 시간, 선수들의 웜업을 함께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힘들진 않았나요? 나의 하루는 그저 그랬어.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즐겁고 안전한 경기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알토스 선수들을 응원해주시기 위해 경기장에 찾아주셨는데요. 쌀쌀한 날씨 속에도 우리 선수들 응원해주시기 위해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시작에 앞서 코트에서 몸을 풀고 있는 알토스 선수들 힘이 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기 중에도 우리 선수들이 많은 박수와 응원의 목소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에 앞서 전광판을 통해 간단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람 에티켓 안내입니다. 운영 중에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보면 페이스북, instagram, 유튜브 있는데요. 페이스북과 instagram.
마이크 두 명 먹을까요? 너무 혼자 멀뚱히 앉아있길래. 뒤에 계셨구나. 귀엽다. 조카 생각나네.
과 함께 정말 최선을 다해 즐겁게 행복하게 응원할 허니허니 김상헌 응원단장과 치어리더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우리 IBK기업은행의 승리를 위해 귀한 발걸음 주신 팬 여러분들에게 응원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팬 여러분들에게 인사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승리를 향해 모였습니다. 우리의 박수 소리와 함성 소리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면서 먼저 박수부터 하나로 모아보겠습니다. 머리 위로 박수 한 번 시작!
해죽이지.
하나로 모아보겠습니다. 머리 위로 박수 한 번 시작!
해죽이지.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IBK 머리 다듬는 건 IBK
목소리 감사합니다. 우리 선수들 힘내시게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선수들도 지금 웜업을 하고 있듯이 우리 팬 여러분들도 응원을 위해 웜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목소리로 뛰기 때문에 목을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따라해주세요. 해보세요. 좋아요. 누가 잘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 하나로 모아보겠습니다. 머리 위로 박수 한 번 시작!
해죽이지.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IBK 머리 다듬는 건 IBK
목소리 감사합니다. 우리 선수들 힘내시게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선수들도 지금 웜업을 하고 있듯이 우리 팬 여러분들도 응원을 위해 웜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목소리로 뛰기 때문에 목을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따라해보세요. 해보세요. 좋아요. 누가 잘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소리 질러. 아! 아! 야! 어! 여! 좋아요. 다시 한번. I! B! K! 한 번 더. I! B! K! 경기가 시작된다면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더 큰 목소리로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수들 응원 들으면서 분위기 좀 더 끌어올려! 1, 2, 3, 4, 5, 6, 6, 1, 2. 자, 우리 육성 선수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우리 박수 다 소리 내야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신동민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채원 선수 힘내시게. 김채원 화이팅!
아까는 빨랐어요.
다시 박수 치고 김 시작. 김, 희, 진. 박수 치고
롯데 팬이어서 그 롯데 그 응원곡이어가지고.
빅토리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클립 벗겨주시겠습니다. 우리 기업은행의 승리를 향해 함께 물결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자, 이번에도 계속해서 자랑할게 45도 찌르면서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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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자, 지금이 알찬 선수 타임이에요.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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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밑에서 밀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앞으로
사실 저 스킬에 제일 필요한 건 소영이 아닌가? 제일 많이 바뀌더라고.
애들이랑 엄마, 애들 엄마. 야, 엄마한테 가까이 안 내면 진다. 엄마한테 가까이. 그 템포 싸우다 한 개밖에 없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박수, 박수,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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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오늘 경기의 심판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주심 전영아,
환영합니다. 박수, 박수!
부심 이명현, 이선심 김경민, 삼선심 이보규, 사선심 조철희.
환영. 박수, 박수, 박수! 우리 심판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심판 화이팅!
Number 2, 미들 블로커 이슈.
넘버 3 세터 최윤지. 넘버 4 세터 김윤호. 넘버 5 세터 김하경. 넘버 3 미들 블로커 김혜진. 넘버 8 리베로 김수민. 고이정. 넘버 11 아웃사이드 히터 임서영. 넘버 12 미들 블로커 김채윤. 넘버 13 미들 블로커 최성민. 넘버 14 리베로 김채원. 넘버 15 캡틴 황희경. 넘버 16 넘버 18 리베로 김세율. 넘버 19 아프지. 넘버 22 아웃사이드.